플레인 핫도그. 나이야 먹을 거야? 자. 맛있는 초밥. 마스크 벗고 먹어야지.
지금 몇 시야?
지금 열, 한 열두 시 됐나? 어... 오빠랑 있어.
아니.
아빠 이 커피 하나 먹을게.
지금 여자 앞에 있다. 너 노래 들었니?
저거? 야, 근데 저거 언제 하냐, 줄 서가지고. 차라리 어, 맨 끝에 하는 게 낫지 않아? 다 끝나고 나서. 그지, 나이. 저거 봐, 줄 쓴 거 봐. 어우, 너무 많이 주셨어. 어, 줄 서. 어.
디즈니가 있으면 일본에는 지브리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그 중에 굉장히 유명한 것들이 몇 개 있는데요. 바로 어, 언제나 몇 번이라도 라는 노래와 인생의 회전목마, 그리고 아 여러분이 아는 그 회전목마 말고 라라라라.
어.
신나면 박수 쳐도 돼요.
짠짠. 선물 났어? 응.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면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는 도는 그녀 촉촉한 목소리에.
좋아하는 그 남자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나를 끈 거니? 얼굴은 어떻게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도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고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로.
야.
이제야 멋진 날 나가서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말을 했던 친구가 생각나네. 이제 난 발걸음을 뗐지만 화려한 날 재촉하네. 난 갈 길이 먼데 새파랗게 목을 들려 노란색 빛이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다 비워봐.
건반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악기에는 굉장히 다양한 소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소리도 있고요.